안녕하세요, 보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SV, 보그입니다 2016년식이며 7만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드와 블랙, 투톤 컬러이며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입니다. LWB 모델입니다. 파노라 마산루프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GT입니다. 메모리 GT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72,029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